사주 과외 선생이야. 자, 오늘은 기토일간의 25년 1월 갑진년 정축월의 운세를 알아보려고 해. 기간적으로는 25년 1월 6일부터 2월 3일이 되겠어. 일단 요약을 하자고 하면 핵심 키워드는 뭐냐? 기토일간은 이번 달에는 부동산 계약 같은 거 하면 안 좋아. 그러니까 뭐 기존 문서를 처분하는 거 그런 건 상관없는데 내가 새로운 뭐 부동산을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뭐 매입을 한다거나 그럴 때 계약하는 거는 이번 달에는 가급적 피하고 다음 달로 미루는 게 좋겠다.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학생이나 뭐 자격증 취득, 뭐 면허 취득하는 사람들은 이번 달에 공부가 잘 안 돼. 그러니까 공부가 안 되니까 너무 공부 진도가 잘 안 나간다고 슬럼프에 빠졌다고 해서 너무 조급해하지 말았으면 좋겠어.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할게. 자, 일단 이 축토, 정축월이잖아. 이 정화 편인이 묘지에 들어가. 그러니까 편인은 뭐지? 문서매매 계약이거든. 근데 뭐야? 편인은 뭔가 내가 합당한 문서가 아니라 좀 약간 무리한 매매고 뭐 무리한 계약이고 그런 것들이거든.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그런 것들이 어떻게 잘 계약이 안 되는 거지. 그러니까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던 문서는 처분하는 운은 들어와 있는데 그게 어떻게 무리한 계약건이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내가 그 제값을 받기 좋다, 힘들다. 제값을 받기 힘들다. 그렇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. 그 다음에 공부도, 편인은 공부도 되거든. 근데 공부가 잘 안 된다. 그지? 공부가 잘 안 되기 대신에 편인은 내가 답답함도 되거든. 그러니까 내가 답답함을 해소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편인은 내 건강을 짓누르는 거거든. 그러니까 어떻게 건강은 회복될 수도 있다. 다만 모친의 건강 불안 같은 경우는 생길 수 있으니까 모친 건강은 조심하자. 다음으로 넘어갈게. 자, 다음으로 경금 상관이 축토에 가면 묘지가 되거든. 경금 상관이 축토의 입묘에 묘지. 그러니까 무덤 속에 들어가는 거잖아. 그러니까 상관을 내가 마음대로 못 쓴다는 거지. 그지? 그러니까 상관은 뭐지? 관재구설수가 되거든. 이 관재구설수가 어떻게 되는 거야? 묘지에 들어가니까 없어지는 거지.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뭐 시비, 송사 그런 거에 걸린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? 내가 그런 것들이 사라지니까 어떻게 좀 안정된다. 그렇게 볼 수 있겠지. 하지만 상관은 내 활동성도 되거든. 이 활동성이 어떻게 묘지에 들어가니까 어떻게 답답한 거지. 그 다음에 새로운 일 같은 것도 상관으로 보거든. 근데 새로운 일을 벌리기에 좋다 나쁘다? 별로 좋지 않다. 그러니까 어떻게 새로운 일 벌리지 말아라. 그러니까 뭔가 가게를 창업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번 달은 피해라. 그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. 다만 뭐 정신적인 활동, 뭐 교육, 연구, 종교, 철학 이런 일은 그냥 무난하게 갈 수 있고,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건강도 되거든. 이 건강도 조심해라. 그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. 다음으로 기토, 비견이 묘지에 들어가거든. 비견은 뭐야? 내 동료도 되고 내 자신도 되거든.
근데 어떻게 되는 거야? 이게 묘지에 들어가니까 어떻게 내가 활발하게 활동을 할 수 있다? 없다. 활발하게 활동하기는 어려워. 이때 가장 좋은 건 뭐야? 공부해라. 자기 개발해라. 이런 거 하면은 이번 달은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어. 뭐 현실적으로 써먹기 쉬운 것 같은 뭐 자격증 같은 걸 공부해도 되겠지. 그 다음에 약간 심리적으로는 내 자신이 묘지에 들어가는 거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조용하게 지내는 일들이 생기는 거고, 그 다음에 어떻게 정신적인 활동을 좀 많이 해. 갑자기 생각이 많아진다거나, 그지? 아니면 뭐 갑자기 뭐 옛날에는 뭐 되게 활발했던 사람이 뭐 소극적으로 변한다거나, 요번 달에는 그런 일들이 생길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공간도 어떻게 되는 거야? 작은 공간에 들어가는 일들이 생기거든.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뭐 갑자기 뭐 집에 나와서 뭐 원룸 가서 살던 일들이 생긴다거나, 뭐 출장을 간다거나 뭐 그런 일들이 생겨가지고, 그 다음에 어떻게 내가 미래에 대한 뭔가 대비를 해야겠다, 그런 생각이 들은 거거든. 그러니까 이번 달에는 아, 미래 계획 같은 걸 한번 세우는 것도 좋을 것 같아. 그 다음에 뭔가 아, 저축을 해야겠다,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, 그래서 뭐 적금 같은 걸 들거나 아니면 뭐 재테크 같은 거에 좀 관심을 둘 수 있고. 근데 어떻게 무리한 재테크는 안 하려고 그러고 어떻게 좀 안정적인 재테크를 하려고 하는 심리가 있다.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. 그 다음에 이 진토는 이게 올해가 갑진년이잖아. 갑진년 정축월이잖아. 진토와 축토의 만남이잖아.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? 겁재 비견의 만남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. 그러니까 어떻게 겁재 비견, 이거는 뭐야? 재성을 치잖아. 그지? 그러니까 내 재물이 없어지는 거지. 그러니까 어떻게 내 재물, 뭐 재산, 권리 이런 게 어떻게 되는 거야? 침범받을 수 있는 거지. 그지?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야? 부친을 치는 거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부친과 관계가 나빠진다거나, 아니면 뭐 부친의 건강이 나빠진다거나 그런 일들이 생길 수도 있고, 여자 같은 경우에는 이 재성이 시어머니도 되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이 겁재 비견이 만나니까 어떻게 시어머니 어떻게 뭐 건강이 안 좋아지거나 시어머니 때문에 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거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. 그 다음에 이 겁재 비견은 내 고집 자만심도 되거든. 그러니까 이번 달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? 기토일간 같은 고집 자만심이 너무 세지는 거야. 그러니까 고집 부리다가 어떻게 낭패 부릴 수 있거든. 그러니까 남의 말을 좀 어떻게 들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도 좀 주의 들여서 행동에 옮길 필요가 있어. 너무 내 고집만 내세우지 마라. 그게 꼭 맞는 게 아니다. 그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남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겁재 비견이 재성을 치니까 부부불화가 생길 수도 있는 거지. 아내를 치니까. 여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야. 관성이 나를 극하는데 어떻게 내가 비견 겁재를 내 힘이 강해지잖아. 그럼 남편 말 들으려고 해? 안 들으려고 해? 안 들으려고 하겠지. 이러면 부부불화가 생길 수가 있는 거지. 이해가니? 그 다음에 어떻게 고집자만심이 너무 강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내가 구설수에 있고 내 명예가 실추될 일이 있다. 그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. 자, 이것으로 기토일간의 25년 1월 갑진년 정축월의 운세를 풀어보았고, 다음 시간에는 경금일간의 25년 1월 운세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. 아, 그리고 혹시 내 일간이 뭔지 잘 모르겠는 사람이 있었잖아. 그러면 댓글에다가 생년월일 남겨주면 내가 그 생년월일을 사주로 변환해가지고 본인이 무슨 일간인지 알려주고 거기에 맞는 동영상을 추천해 주도록 할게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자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할게. 잘 있어.